소개팅이라는 거 참 어렵다. 일반화시키기는 어렵지만 삼십 대 넘어가니 어느 정도 짜여진 틀 과정에서 소개팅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. 근데 요즘은 단계별로 이어지는 이 과정이 좀 힘이 든다. 신경도 많이 쓰이고 삼부터 이상까지 갔다가도 잘 안 되면 뭔가 큰 현타도 오고 왜 이걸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혼자 살 팔자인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개팅을 하는 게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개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린다. 이제 그만큼 사람들이 이제 인연 만들기가 쉽지 않고, 그러니까 삼부터 이후 특히나 현타 올 때 안 됐을 때요. 그렇더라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어지간하면 만나는 걸 추천드려요. 계속해서 자만추 플러스 소개팅 플러스 결정사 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조금 잘 되시길 바랍니다. 끊임없이 많이 만나야 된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소개팅이라는 게 어렵지만 자만추는 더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거 쉬운 걸 좀 돌아가면서 하는 게 좋아요. 아니면 쉬운 결정사. 결정사는 일단은 돈을 내면은 횟수는 채워주니까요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람들의 풀을 돌리는 연습을 해라. 그것만이 결국에는 연애 시장에서 살아남는 길이기도 하겠네요.